시우의 일상. 오늘은 일요일.
안식일입니다.
자, 시우가 어디 있을까요? 가다가 감나무를 발견했네요. 근데 감나무가 쓰러져 있어요. 그거 가져가면 안 돼요.
왜요? 옛날에도 가져갔잖아요.
어? 어?
옛날에 가져갔잖아요.
옛날에 그때는 하나 가져갔죠, 하나.
하나가 아니라 두 개였던 것 같은데.
시우야, 얼른 가자요, 이제. 감나무 가져가라고 이렇게 돼. 누가 가져갈 수도 있겠네요.
근데 가져가라고 있는 거라고요?
아니, 누가 가져갈 수도 있겠어요.
가져가야죠.